디에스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디에스알과 디티아이의 차이점에 대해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디에스알을 계산할 때는 현재 가지고 있는 모든 대출을 고려하는 것이고, 디티아이를 계산할 때는 주택을 담보로 빌린 대출만 고려하는 것입니다. 이 점이 디에스알과 디티아이의 차이점입니다. 두 가지 모두 계산법은 같습니다. 디에스알을 계산하는 법입니다. 연소득에서 은행에서 돈을 빌렸을 때 매년 갚아야 할 모든 대출 상환 금액이 차지하는 비율입니다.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현재 자신의 연봉이 천만 원이고 디에스알이 오십 퍼센트라면 은행에 매년마다 갚아야 될 상환 금액이 오백만 원 이하가 되는 한도에서 돈을 빌릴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번엔 디에스알이 육십 퍼센트라면 매년마다 갚아야 할 모든 대출 상환 금액이 육백만 원으로 오르게 됩니다. 이미 아셨겠지만 디에스알도 디티아이와 마찬가지로 은행 입장에서 개개인의 소득 수준을 보고 대출 한도를 정해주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. 그러나 그 심사 기준을 더 깐깐하게 만들기 위해 나온 것이 디에스알입니다. 디에스알은 이게 전부입니다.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위험대출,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고위험 대출이라고 지칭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